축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이름은 누구일까요? 1958년 세계는 한 소년의 등장에 열광했습니다. 그의 나이 고작 17세, 펠레는 브라질을 월드컵 우승으로 이끌며 전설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가난한 빈민가에서 축구 황제가 되기까지 그의 발끝은 언제나 예술이었고 그의 득점은 폭발적이었습니다. 공식 경기에서만 757골, 비공식 기록까지 합치면 무려 1283골이라는 믿기 힘든 기록을 세웠죠. 그리고 그가 남긴 가장 위대한 유산, 월드컵 3회 우승. 아직까지 그 누구도 달성하지 못한 전무후무한 기록입니다. 펠레는 단순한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브라질을 넘어 전 세계에 희망을 선물한 영웅이었죠. 1967년 나이지리아 내전 때는 그의 경기를 보기 위해 48시간 동안 휴전이 선포되기도 했습니다. 그는 은퇴 후에도 축구계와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며 우리 곁에 영원한 전설로 남았습니다. 진정한 축구의 왕 펠레. 그의 불멸의 기록은 앞으로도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불멸의 축구선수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관심입니다.